최근 한 잡지사에서 미스터트롯 삼 참가자들을 대거 초청해 진행한 단체 화보 촬영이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트롯맨이라는 수식어로 대중에게 다가갔던 이들이 세련된 패션과 스타일링으로 카메라 앞에 선 모습을 선보인 건데요. 평소 무대 위에서만 보던 복장이나 콘셉트와는 사뭇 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면서 많은 팬들이 이렇게 멋있을 줄은 몰랐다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죠. 그런데 이 화보 현장에서 불거진 흥미로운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잡지사 측에서 직접 김용빈 효과를 몸소 체감했다며 깜짝 놀랐다는 후문인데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화보 촬영 당시 미스터트롯 삼 참가자 전원이 잡지사 공식 채널에 개인 쇼츠 영상을 각각 업로드하기로 합의했고 매거진도 이를 적극 환영했다는 겁니다. 참가자별 영상을 올리면 각자 팬들이 찾아와 조회수와 좋아요를 올려줄 테니 잡지 홍보 효과도 톡톡히 볼 수 있다는 계산이 깔려 있었던 거죠. 실제로 모든 참가자의 영상이 순차적으로 업로드되었고 팬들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의 영상을 찾아 시청하며 애정 어린 댓글과 좋아요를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터졌는데 바로 김용빈의 영상이 몇 시간 만에 다른 참가자들의 영상과는 차원이 다른 조회수를 기록했던 겁니다. 잡지사 관계자들은 이 정도면 무슨 오류가 난 것 아닌가 싶을 정도라고 혀를 내둘렀다고 합니다. 댓글에도 설마 이건 버그 아니냐는 반응이 보였을 정도로 급격하게 조회수가 치솟았다는 거죠. 사실 다른 참가자 영상도 꽤 호응을 얻고 있었다는데요. 예를 들면 인기 참가자 A씨는 짧은 시간에 칠천 뷰를 돌파하며 댓글도 수백 개씩 달렸고 B씨 역시 만단위 조회수가 곧 넘을 듯 싶었지만 정작 김용빈 영상이 등장하자마자 삼만 뷰를 훌쩍 넘겨버렸다는 겁니다. 가뜩이나 순위 경쟁이 치열한 미스터 트롯 삼에서 이와 같은 폭발적 반응은 팬들 사이에서 역시 김용빈이라는 감탄사를 이끌어내고 있죠. 누군가는 쇼츠 하나로 강력한 팬덤을 실감하게 만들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한 파워라며 놀라워하기도 하고 김용빈이라서 가능한 수치라고 입을 모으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김용빈 효과는 어떻게 탄생했을까요? 흔히 생각하는 건 원래도 팬층이 워낙 강력하고 또 온라인 홍보가 촘촘히 이뤄진 것 아닐까라는 추측입니다. 실제로 김용빈의 팬들은 그의 행보에 대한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나 에스엔에스 계정을 활발히 운영하고 있다고 하죠. 김용빈이 어디에 출연하건 무슨 영상을 새로 올리건 즉각적으로 공유가 이루어지며 수많은 팬이 몰려드는 구조라는 겁니다.
일종의 홍보팀처럼 굴러가는 열성 팬덤의 힘이 이렇게나 무서울 수 있다는 뜻이죠. 한편으로는 단순 팬덤 규모 문제만이 아니라 영상 자체가 꽤 매력적으로 찍혔다는 평도 있습니다. 쇼츠 특성상 짧고 임팩트 있는 장면이 중요하다 보니 김용빈 특유의 훈훈한 비주얼과 댄스 혹은 개성적인 안무가 단 몇 초 안에 시선을 붙잡아 두었다는 거죠. 실제 댓글을 보면 삼십 초가 너무 짧다, 더 길게 보고 싶다, 지렇게만 보여주기엔 아깝다 같은 반응이 많았습니다. 잡지사 측은 다른 참가자들 영상도 분명 매력있지만 김용빈은 카메라 앞에서 뭘 해도 멋있게 나오는 뱀파이어 같은 존재라는 식으로 너스레를 떨었다고 하니 어느 정도 맞는 말인 듯합니다. 원래 트롯맨으로 불리며 무대 위에서 정통 트로트 곡으로 성량과 감성을 뿜어낸 모습만 기억했던 팬들에게 세련된 패션과 약간의 댄스, 그리고 화보 촬영장에서의 여유로운 표정은 확실히 신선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아니, 김용빈이 이렇게 아이돌처럼 섹시하고 시크한 분위기도 낼 줄 알아 라고 놀랄 수밖에요. 실은 본인도 이번 화보를 찍으면서 다소 낯설어했지만 결과물을 보고 나서는 내가 이런 모습도 가능하구나 라며 만족했다고 하네요. 그렇다면 이런 김용빈 효과가 앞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일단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김용빈 개인의 커리어에 날개가 달리는 결과로 이어질 공산이 큽니다. 잡지 화보에서 좋은 반응을 얻은 것이니 패션 업계나 광고계에서 주목할 수도 있겠죠. 트로트 가수지만 아이돌 못지않은 비주얼과 스타일링이 가능하다면 젊은 소비자층을 공략하기 딱이겠는데 라고 판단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실제로 일부 브랜드에서는 트렌디한 한복이나 캐주얼 의상으로 김용빈에게 러브콜을 보내려 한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미스터트롯 삼 전체 흐름에도 적잖은 파급 효과가 예상됩니다. 사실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면 참가자들 사이의 인지도 격차가 있기 마련이지만 쇼츠 영상 등 디지털 홍보 매체를 통해 그 격차가 더욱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김용빈을 좋아하는 팬들이 그에게만 몰려들 경우 다른 참가자들은 덩달아 상대적으로 주목도 면에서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죠. 게다가 방송사나 제작진도 시청자들의 반응을 예의주시하며 인기가 높은 가수에게 좀 더 비중을 실어줄 가능성이 큽니다. 무대 구성이나 인터뷰 분량에도 이런 인기 차이가 영향을 줄 거라는 게 업계의 일반적 관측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다른 참가자들이 완전히 묻힌다는 건 아닙니다. 이번 화보와 쇼츠 영상을 통해 각자의 새로운 면모를 보여준 점이 분명히 있으니 그 역시 자신의 팬덤을 키우는 계기가 될 수 있겠죠. 하지만 하나는 분명합니다.
김용빈이 보여준 이 압도적 조회수 현상은 트로트계에도 충분히 온라인 열풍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입증해 보였다는 점입니다. 원래 트로트는 중장년층 중심이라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같은 채널에서 폭발적 조회를 일으키기 어려울 거라는 인식도 있었는데 김용빈은 그것이 편견임을 몸소 증명해 내고 있는 셈이죠. 게다가 요즘 미스터 트롯 삼는 젊은 시청자와도 소통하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짤막한 댄스 챌린지나 에스엔에스 이벤트 등 다채로운 홍보 전략을 구사하는데 여기서 김용빈 같은 인물이 활약한다면 그 효과는 몇 배로 커질 게 뻔합니다. 당장 이번 쇼츠 사건 하나만으로도 화제가 되지 않았습니까? 잡지사 측은 다른 참가자들도 전반적으로 조회수가 잘 나오긴 했지만 김용빈의 성적이 너무나도 도드라져서 초기엔 시스템 오류를 의심할 정도였다라고 전하며 웃음을 터뜨렸다고 하니까요. 일각에서는 이 현상을 두고 김용빈이야말로 뉴트로트 세대의 대표 주자라는 평가도 내놓고 있습니다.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 달리 젊은 층에게도 어필할 수 있는 세련된 비주얼과 무대 매너, 그리고 디지털 친화성을 갖춘 모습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김용빈 팬덤에는 십 대 후반부터 삼십 대 초반까지 예전에는 트로트와 거리가 멀었을 법한 젊은 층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이들은 김용빈이면 트로트도 전혀 촌스럽지 않고 힙할 수 있다라는 인식을 확산시키고 있는데 이런 흐름이 트로트 장르 전체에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죠. 물론 향후 순위 경쟁이나 팬 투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직 모릅니다. 김용빈이 온라인에선 폭발적 인기를 끌고 있어도 결국 방송에서 펼쳐지는 무대나 심사 결과, 시청자 투표가 종합적으로 평가돼야 하니까요. 하지만 팬들은 이미 김용빈이 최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고 점치고 있습니다. 방송 측에서도 이런 화제성과 팬덤을 놓칠 리 없으니 다양한 기획 코너나 스페셜 무대를 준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김용빈이 팝송 커버 같은 걸 하면 어떨까? 혹은 다른 장르 가수와 협업 무대를 펼치는 건 어떨까? 라는 식으로 벌써부터 팬들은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있습니다. 정작 본인은 이런 현상에 대해 어떤 마음일까요? 김용빈은 팬카페 글에서 이렇게까지 폭발적인 사랑을 받을 줄은 몰랐다. 그냥 감사한 마음이고 그래서 더 잘해야겠다는 책임감이 크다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겸손하면서도 팬들에게 고마워하는 태도가 또 한 번 팬심을 자극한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를 두고 아이돌 못지않은 팬 서비스를 해주는 트로트 가수라고 치켜세우기도 하고요. 정리하자면 미스터 트롯 삼 참가자들이 찍은 단체 화보를 계기로 마련된 쇼츠 영상들은 어찌 보면 트로트 가수들도 이렇게 멋있을 수 있구나 하는 일종의 인식을 전환시키는 효과를 노렸을 텐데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유독 김용빈 영상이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함으로써 잡지사조차 이게 버그가 아닐까 라며 놀랄 정도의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이는 곧 김용빈이 보유한 팬덤의 규모와 열정, 그리고 그의 온라인 파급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통 트로트의 틀을 깨고 멋있고 세련된 모습으로 젊은 세대에 다가가는 시도의 성공 가능성을 엿보게도 하죠. 앞으로 미스터 트롯 삼가 어떻게 전개되든 김용빈이란 이름이 한 번 더 각인된 것은 분명합니다. 오디션 종반부로 갈수록 이슈는 더욱 커질 텐데 과연 이 김용빈 효과가 방송의 판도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제작진도 어쩌면 이 기세에 힘입어 김용빈을 활용한 다양한 코너나 협업 기획을 추진할지 누가 알겠습니까? 시청자들은 그저 즐거운 마음으로 지켜볼 뿐이겠지요. 결국 트로트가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더 넓은 팬층을 확보하려면 이런 온라인 매체 활용과 새로운 스타일링 시도가 필수적이라는 걸 이번 일로 다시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두에서 조회수 폭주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둔 김용빈이 우뚝 서 있는 것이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이 정도면 우승 가도를 달리는 것도 시간 문제가 아니냐고. 물론 방송은 끝까지 봐야 하는 법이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김용빈이라는 가수의 존재감은 이미 쇼츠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증명되었다는 사실이요. 이상으로 잡지 화보 촬영 현장에서 벌어진 김용빈 효과와 그로 인해 발칵 뒤집힌 영상 조회수의 뒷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아직 김용빈의 쇼츠 영상을 못 보셨다면 한번 시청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단, 주의하세요. 이 정도면 버그 아니야 라고 할 만큼 빠르게 조회수가 늘어나고 있으니 신기한 현장을 직접 확인해 보는 것도 흥미진진할 겁니다. 한편 다른 참가자들의 영상도 매력 만점이니 잊지 말고 함께 챙겨보세요. 누가 또 뒤늦게 역전 홈런을 칠지 모르는 게 오디션판이니까요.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김용빈 효과를 어떻게 보시나요? 과연 그의 놀라운 온라인 영향력이 앞으로의 경영과 팬덤 형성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그리고 최종 결과는 어떻게 흘러갈지 함께 지켜봅시다. 그 어느 때보다도 스릴 넘치는 미스터 트롯 삼 무대, 이제 절정만 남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여러분도 기대와 설렘을 안고 다음 무대를 기다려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